안녕하세요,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더프로입니다. 오늘은 특가 영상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마이크로닉스 케이스 특가 진행이라 해가지고 깜짝 특가, 기습 특가 요거 진행하고 있는데요. 케이스 몇 가지 특가하고 있습니다. 구매하기 링크 누르면 구매할 수 있고, 컴퓨터 링크 자체는 제 카페에 있습니다. 하단 더보기란을 보시면 링크 걸어둘게요. 컴디씨라는 데서 특가를 하고 있고, 제품은 마이크로닉스 마스터 제트 파이브, 그리고 마스터 티 오백, 마스터 제트 백, 그리고 제트 사 요렇게 네 가지를 특가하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눈에 익은 제품은 티 오백인 것 같네요. 티 오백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왔다고 하네요. 보시면은 어, 쿨링 팬 같은 경우 기본 여섯 개 장착, 전면은 아크릴로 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강화율인지 모르겠는데 대신에 측면에 배기구가 넓게 장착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뭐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케이스는 그 허수아비라는 유튜버 분 계시죠? 되게 유명하죠. 옛날부터 봤는데 그분이 좀 조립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이렇게 가성비 좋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 말고도 몇 가지가 있는데 저렴하게 한번 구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필요하신 분들은 말이죠. 자, 그 다음 특가는 잘만의 씨엔피에스 백, 아, 십 엑스 옵티마 투, 잘만의 씨엔피에스 십 엑스 옵티마 투 특가 행사 진행한다고 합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총 천 대 판매한다고 하고요. 기본가인 사만 천 원에서 깎아서 이만 구천구백 원, 그냥 삼만 원에 판매 진행하는 걸로 보여집니다. 다나와에 이미 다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하니 다나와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는 다나와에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나와 검색 안 하시면 그냥 지마켓으로 들어가도 할인 적용이 되어 있다군요. 자, 저는 그냥 지마켓에 들어와 봤고 검색을 했습니다. 보시면은 스마일 배송은 아니고 요 밑에 보시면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이만 구천구백 원 하나 들어가 볼게요. 가격이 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죠. 특히 쿠폰 적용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인데 쿠폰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스마일클럽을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요렇게 십이 퍼센트 할인 쿠폰이 뜰 거예요. 어, 개인적으로 뭐 다른 거 구입하신다면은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적용하시고, 요거는 다른 거에 케이스 같은 경우 베놈 케이스도 요거 할인 적용되니까 뭐 요렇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택배비 정도를 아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저렴하게 요 제품 구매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성능도 꽤 준수하게 잘 나옵니다. 특히 이천, 특히 삼천육백 혹은 삼천칠백 엑스에도 잘 장착되고 뭐 나름 괜찮고, 특히 알지비 효과도 나름 괜찮은 굉장히 가성비 좋은 쿨러입니다. 할인단이 한 개 쟁겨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거 말고는 시소닉 파워 특가도 있습니다. 시소닉에서 파워 특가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일 차는 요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다만 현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월 수금으로 랜덤 제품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오늘 금요일이죠. 오늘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파워, 조금 고급진 파워를 저렴하게 구입하고 조금 고급진 파워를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요번 특가 때 컴퓨 요번 특가 때 파워를 구매해 보시는 게 어떨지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한 컴퓨터 특가를 모아봤습니다. 파워, 쿨러, 그리고 케이스 한번 저렴하게 구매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견적 요청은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